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저렴한 가격에 스타일리시한 숑스샵 스타 별 큐빅 레이어드 은반지를 만나보세요. 편안하고 앙증맞은 디자인으로 친구들과 함께하기 좋습니다. 사이즈는 일 호수 크게 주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모디안은 쌍가락지 랩 다이아 두 줄 레이어드 가드링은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편안한 착용감과 뛰어난 품질을 자랑합니다. 경제적인 가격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이실버 구백이십오 리트 사각큐브 여리체인 실반지는 디자인이 아름다워 손가락을 가녀리게 보여줍니다. 제품 품질이 우수하고 빠른 배송이 매력적입니다. 실버 색상이 잘 어울리며 레이어드 착용에도 좋습니다. 이 위입니다. VARAM 일 플러스 일 서지컬 실반지는 데일리로 착용하기 좋은 심플한 디자인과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. 알레르기 걱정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스타일링의 최적의 아이템입니다. 일 위입니다. 엘르 여성용 플라워 레이어드 링 세트는 가격 대비 매력적인 아이템으로 화사한 디자인과 다양한 착용이 가능해 기분 전환에 딱입니다. 손가락에 따라 유연하게 조절할 수 있어 매일 사용하기 좋습니다.